우와. 아, 이렇게 듣는 거야? <laughs> 아, 진짜 귀엽다. 어쩜 이렇게 귀엽게 만들어놨지? 안녕하세요. 게임 접는 냠냐입니다. 오늘 제가 접을 게임 인더섬 with BTS라고 하는 게임이에요. 이 게임 상황은 지금 BTS 멤버들 스케줄 가던 길에 무인도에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런 미니게임을 풀면 다음 스토리를 계속해서 볼 수 있는 그런 구조예요. 되게 신기했던 게 몇 가지 맵의 경우에는 요 BTS 멤버들이 직접 디자인한 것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 거 할 땐 되게 누가 만들었는지 알려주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게임이 좀 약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 깨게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 별을 모아놓고 스토리 한 번도 안 봤습니다. 그래서 게임은 요런 게임이고 맵 꾸미는 건 알아서 할 일이고 저는 그냥 오늘 스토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슈가 닮은 것 같아. <laughs> 이거 특징 되게 잘 살려서 그려놓은 것 같아 보니까. 풍경 참 예쁜데. 대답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시영님이 금방 구하러 오겠지 뭐. 다들 되게 긍정적입니다. 난 무인도에 떨어지면 어떨까? 약간 며칠 동안 되게 현실감이 없어서 못 느낄 것 같아요. 이렇게 막 무인도? 진짜 우리가 조난당한 걸까? 막 이런 느낌? 짐도 들 수가 있구나. 짐은 이게 제일 평범한 것 같아. 구급상자랑 이런 게 있어야지. 정국입니다. 정국이 내려달라고 합니다. 내려줄 수가 없습니다. 정국은 날아다닌다. 정국이는 뒤로도 쭉쭉 간다. 꽃 위에 앉혀줄까? 넌 꽃이 잘 어울려. 꽃이 어울려. 뭐야? <laughs> 아, 둘이 부셔놓으면 일어나 봅니다. 지금 정국이는 복싱을 하고 있고 레몬은 신나 있습니다. 캐릭터 참 귀엽게 그려놨다.
왜 이렇게 혼자 춤선이 <laughs> 이렇게 좋은 거지? 왜? 이 닦고 있다고? 아, 민트 초코. <laughs> 썬베, 이거 파라솔도. 파라솔. 파라솔 이런 거 느낌 너무 좋지 않나? 네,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이걸로 합시다. 어, 왜? 아, 그래? 아, 예쁜 거 못하게 해놨네. 알겠어. 아, 참 자본주의 무섭다. 어디? 아, 이거야? 해머? 이런 색깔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이런 강렬한 색깔이, 어머, 깜짝이야! 네, 차 안인데, 차키를 떨어뜨렸습니다. 큰일 났다. 잠깐. 아, 내려서 찾아야겠네. 어쨌든, 그래요. 썬베드 더 설치하기. 7명이어야 되니까 썬베드도 7개가 있으면 좋겠네요. <laughs> 이거 입이 겹치면 어떻게 돼? 아니야. 자리를 뺏었습니다. 지금 꽤 많이 만드신 것 같은데 잠깐 텐트 안에도 뭐 할 수 있나? 아, 텐트 밑에 이렇게. 우와. 아, 이렇게 눕는 거야? <laughs> 아, 진짜 귀엽다. 어쩜 이렇게 귀엽게 만들어놨지? 칵테일 재료가 있다고? 아, 유통기한도 적혀있고. 오, 화려한 솜씨 보여줄 때가 왔대. <laughs> 흔들 때 꼭 저렇게 흔들어야 되나? <laughs> 아, 칵테일 마시는 거 보고 싶다. 들 수 있나? 오, 칵테일 바에 한 번 더 이렇게 냅두고 싶다. 여기. <laughs> 칵테일 저렇게 섞는 건가 봐. <laughs> 아주 힘들게 섞고 있어. 석양을 바라본다. 방탄소년단은 과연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 지상 낙원이라고 생각하고 있다. 무인도에도 어느덧 밤이 찾아왔습니다. 반딧불도 있고 불은 여전히 활활 타오르네요. 진짜 하루가 길었네요. 배 망가지고 고래도 만나고 슈가는 쓰러지고 고양인데 강아지 같으니까 강냥이. 이게 되게 좋다. 이거 불 타닥타닥 하는 소리 평소에 들을 일이 없으니까 되게 좋네. 이거 브금도 잔잔해가지고 휴식을 바랬나 봐요.
인더섬 with BTS 이런 게임입니다. 퍼즐이 어렵진 않아서 그냥 쭉쭉 막히지 않고 게임만 합니다. 게임만 하고 <laughs> 꽤 스토리도 긴 것 같아요. 이틀째인데 벌써. 나도 모기 있으면 못 자. 저도 모기 있으면 무조건 모기를 잡아야 잘 수 있습니다. 너무 거슬려요. 잘 때 너무 거슬려서. 위잉 소리 깨면 다시 잠들기 어려워요. 지금 잠깐 봐봐요. 지금 우리가 나와 있던 건 딱 요 바깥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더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막혀있구만. 어? 어? 수영장이야? 뭐야? 진짜 휴양지야 이거. 우와. 진짜 고급 리조트였나 봅니다. 그러니까 밖에 그 모래바닥에서만 계속 있을 뻔했습니다. 이게 그럼 보니까 섬이 진짜 넓은 것 같아요. 아, 섬이 점점 넓어지네. 지금 여기서 이만큼 들어왔습니다. 이만큼 들어와서 리조트를 만들고 그러고는 한 번 더 건너가네. 여기 더 있네. 아, 이렇게 3일, 4일 이렇게 하루하루씩 섬을 넓혀나가는구나. 그럼 7일까지 있으려나? 얘네가 7명이잖아요. 약간 거기에 의미 부여하지 않을까? 궁금하네요. 아니, 계속 업데이트하나? <laughs> 수영장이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수영하고 논다. 아, 진짜 시원하겠다. <laughs> 어쨌든 그래요. 인더섬 with BTS 요런 게임이래요. 이봐 또 건설하다 또 춤추고 노는 거 봐 이거. 튜브에 올려놨더니 그냥 누워서 <laughs> 일광욕하고 있습니다. 지는 여기 물에 빠뜨려 놓고 <laughs> 이렇게 앉아놓으니 재밌네요. 어쨌든 오늘 저희 게임 인더섬 with BTS 라는 게임이었고요. 이상 게임 접는 냠냐였습니다. 네. 끝.